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또 관광객 행동론의 그 관광 상품을 소비하는 관광객 행동론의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주제는 가족과 관광 행동입니다. 어찌 보면 이 관광 행동의 그 관광 상품을 구매하고 또 소비하는 그 과정에서 의사결정 과정이죠. 이런 의사결정 과정이 가장 영향력이 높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 그거 할 수 있는 이런 가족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요. 자, 이런 가족은 뭐냐? 응? 그럼 여러분들 가족은 뭐냐? 어떤 혈연, 결혼, 입양, 응? 혈연이나 결혼이나 입양이 맺어진 집단, 이 인 이상의 집단. 그리고 또 우리는 가족이라고 한다. 응? 그쵸? 이 인 이상. 우리가 일 인 가, 일 인 가족은 거의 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 인? 뭘 들어봤죠? 일 인 가구는 들어봤죠. 응? 일 인 가족은 이란 말은 거의 안 쓰죠. 뭐 말을 갖다 붙이려면 갖다 붙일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항상 이 인 이상이 맺어진 어떤 집단을 가리켜서 우리는 가족이라고 한다. 이 그런 가족이 왜 우리가 가족을 배우냐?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응? 가족이 하는 가족이 하는 그 역할, 어떤 기능들, 이런 것들이 가족이 갖고 있는 어떤 위치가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 한 사람이, 한 개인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성장, 생존에 있어서 주위 환경에 적응하는 어떤 사회의 그 구성원으로 한 사람으로서 사회의 가정도 어, 가정에서, 가족에서 익히는 거죠. 이런 것들도 익히게 되고, 어떤 그리고 욕구 충족, 어떤 성적인 욕구라든가 어떤 나 자신의 어떤 다른 욕, 욕구를 갖다 충족시킬 수 있는, 그 다음에 어떤 경제 단위로서, 어떤 생산을 하는 단위로서, 어떤 소비를 하는 단위로서도 가족의 역할은 다 항상 가장 기본적인 역할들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가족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한 개인한테 비했을 때 그 개인은 이 가족에서 있어서 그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생활하면서 어떤 소비 형태, 어? 소비를 해야 되는 어떤 준거점, 레퍼런스 이런 것들을 여기서 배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족의 역할이 상당히 영향력이 크다. 그래서 가족의 정의를 다시 한번 내린다면 혈연, 어떤 혈연, 결혼, 어떤 입양, 이것에 의해서 맺어진 이 인 이상의 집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다시 말해 이제 가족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근데 가족에 우리가 한솥밥이잖아요. 가족이라고 하면 한솥밥에서 같이, 같이 밥을 먹죠. 한솥밥에 같이 근데 한솥밥에 그 보게 되면 우리는 가구란 말도 쓰고 가정이란 말도 쓴단 말이에요. 도대체 그러면 가족과, 응? 가족과 가구와 가정의 어떤 미묘한 차이점들, 어떤 개념을 살짝 한번 잡고 이기기 이런 기회에 한번 잡고 넘어가 봅시다. 자, 가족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어떤 혈연, 어떤 결혼, 입양, 어떤 출산 이런 관계로 이루어진 어떤 집단, 이 인 이상의 집단, 응? 이런 거라고 얘기했었죠. 가구는 뭐예요? 가구는? 가구는 뭐죠? 가구는 생활 단위죠. 한 사람 혹은 두 사람 이상의 어? 사람들이 모여서 취사, 취사예요. 취사, 취침, 취사, 취침 이런 것 등 생계를 함께하는, 한스버처럼 생계를 함께하는 하나의 생활 단위가 가구다. 어? 생활 단위로서 우린 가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럼 가정은 뭐냐? 가정의 키워드는 딱 하나예요. 정서적인 교류가 있다 없다. 정서적인 교류가 있는 거를, 응? 일상적인 어떤 정서의 교류가 있는 생활의 장, 응? 생활 정서적인 교류가 키워드입니다. 가정은 정서적 교류가 있는 생활의 장이 바로 뭐다? 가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가족은, 응? 결혼이라든가 혈연이라든가 어떤 입양이라든가 출산 같은 이런 관계를 이루어진, 응? 이 인 이상의 집단을 가리켜서 우린 가족이라고 하게 되고, 방금 말씀드린 가구는 한 사람 혹은 두 사람 이상이 모여서 취사, 취침 등 생계를 같이 함께하는 함께하는 생활 단위이다. 가정은 어떤 정서적인, 일반적인 정서적인 교류가 상당히 중심이 되는 정서적인 교류가 있는 생활의 장이라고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의 그 차이점들이 확실하게 있다라는 정도 여러분 잡고 넘어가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가족과 가구, 가정을 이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겠다. 자, 우리가 오늘, 오늘 다뤄야 될 건 뭐냐. 그래서 가족의 특성, 개념 잡아봐야겠죠. 우리 정의도 내려보고, 그리고 가족의 방금도 얘기했지만 어떤 기능, 어떤 역할들도 좀 우리가 잡아가고, 그러면 이제 가족이라는 게 생활 주기라는 게 있죠. 하나의 라이프 사이클이 있다란 말이죠. 뭐 제품도 있고 생명도 있듯이 가족도 그런 게 있겠죠. 예를 들자면 자녀가 있냐 없냐, 결혼했냐 안 했냐 이런 식으로 독신으로 살다가 그런 식으로 가게 됐죠. 나중에 노년으로 가는 이런 생활 주기가 있다. 그 생활 주기별 어떤 건강의 행동이 어떻게 연결이 되며, 그 다음에 가족이 구매 의사, 즉 소비 행동, 음? 소비, 소비 행동을 하는데 그 소비하는 데 의사결정을 내려야 되겠죠. 거기에 따른 특징들, 각각의 역할들, 각각의 구성원들이잖아요. 가족이라고 하는 거는 일 인, 그동안은 한 사람으로서의 모든 기준을 받지만 가족은 한 사람이 아니죠. 많게는 뭐 열 사람들 될 수도 있고 적게는 두 사람 이상 뭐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그런 각각의 구성원들의 역할들을 가르쳐 보지. 그 다음에 유형은 어떻게 되는 건지, 엄마가 중심으로 되는지 아빠가 중심으로 되는지 자녀가 중심, 이런 식으로 유형이 정해지겠죠. 혹은 개별적으로 지게 되는지, 거기에 따른 또 건강 행동은 어떤지, 그다음에 가족 의사결정에서 최근 들어서 이제 상당히 중요시겠죠. 예전에는 자녀의 의견은 어, 거의 받아들여져. 최근에는 자녀의 그 영향력이 되게 커지죠. 근데 자녀의 영향력이 얼마나 커졌는지 좀 살펴보며 더불어서 이 가족들과 더불어서 마케팅 전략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게 보시 뭐냐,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어떤 환경적인 요인으로서 어떤 준거 집단의 최초의 준거 집단을 할 수 있죠. 이 가족이 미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거죠. 자, 가족이란 뭐냐, 다시 한번 결정을 내려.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예요? 혈연. 응? 혈연이랬잖아요. 혈연 관계잖아요. 혈연. 그 다음에 어떤 결혼이라든가 입양이라든가, 그쵸? 혈연, 입양 요런 관계에서 이루어진 이 인 이상의 집단을 얘기해줘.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뭐야? 최초로 최초로 일 인이 최초로 일 인이 가입하는, 즉 소속되는, 소속이죠. 소속되는 일차적인 집단이다. 태어나자마자 바로 한 사람으로서 어딘가에 소속된 거예요. 태어나자마자 소속된 거잖아. 최초로 일 인으로서 가입되는, 최초로 소속된 소속 집단. 예? 일차적 집단. 일차적 준거 집단이죠. 준거 집단에 어차피 가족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최초의 일차적인 준거 집단이 가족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린 생리적, 정신적, 경제적, 사회적 어떤 욕구를 갖다가 충족시켜주는 곳이다라고 보면 되죠. 이런 또 가족은 중요한 게, 아주 중요한 게 우리가 마케터들이 마케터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이거죠. 소득, 경제 활동의 주체로서 소득, 생산, 응? 생산을 이뤄내는 어떤 소득을 해는 이런 생산 주체로서도 가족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소비 주체죠. 가족이 같이 쓰는 게 맞아요. 외식하는 것도 다 가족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부부가 어디 연애하는 것 다 전부 다 가족이죠. 가족이 경제활동의 주체로서 소비 단위다. 그러니까 소득과 소비, 생산과 소비를 다 같이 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뭐다? 가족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마케터들이 상당히 중요시 여기고 있는 것 중에 하나다라고 보면 되죠. 그리고 또는 이게 왜 그렇게 되느냐? 가족은 대면, 얼굴을 서로 보는 거죠. 대면적인 친밀성과 협동성이 가장 강하자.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혈연 관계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친밀성과 협동, 그것도 매일 또 보잖아요. 영향 상당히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어떤 라이프 사이클, 어떤 소비 행동, 특히 라이프 사이클이 뭐라 그랬어요? 소비 행동의 한 측면이라 했죠. 단면이라 그랬죠. 응? 그렇기 때문에 영향이 상당히 크게 미친 것이 바로 가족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러면서 이런 가족들의 이어도 보시게 되고, 그래서 이 가족 개인의 그 라이프 사이클에 상당한 영향력을 크게 미치는 이 가족. 이 가족이 그 마케터들한테 상당히 중요시되고 있고, 어? 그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때 이런 가족을 우리 유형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어때요? 가족은 대표적으로 핵가족이 있고 그 다음에 대가족이 있죠. 핵가족과 대가족이 있다. 핵가족은 여러분들 뭐 뻔히 다 아는 거고, 핵 대가족은 여기서 이제 부부가, 결혼한 부부가 어딘가 어디서 사느냐, 어디서 거주하느냐에 따라서 부처 확대 가족, 모처 확대 가족, 양처 확대 가족, 외숙처 확대 가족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다 또 나눠진다. 그렇죠? 그다음에 부부가 부모님 쪽에, 어? 남편 쪽에, 아내 쪽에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디에 거주하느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딩크족, 딩크펫 이런 정도는 우리가 또 알고 넘어가야 되겠죠. 딩크족. 맞벌이 하면서 자녀가 없는 거, 더블 인컴. 그렇기 때문에 수입은 두 배죠. No kids죠. 제가 이걸 왜 얘기를 하느냐. 이 딩크족들이 뭐가 많다? 네, 여행이 빈도가 되게 높죠.
딩크족들의 여행의 빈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마케터들이 우리 그 관광산업에서 상당히 중요시할 대상이다. 더군다나 이 딩크펫족 때문에 뭐죠? 딩크펫은 뭐예요? 자녀 대신에 애완동물을 가져. 그래서 딩크펫족을 중심으로 뭐가 생겨요? 원래는 애완동물을 받, 그 호텔들이 숙박시설이 애완동물을 안 받아요. 응? 왜? 그 다음 손님을 받기가 너무 힘들거든. 그렇기 때문에 안 받지만 오히려 그래서 전용 애완동물을 받는 전용 숙박시설도 생겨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동해 거기 예약하려면 한참 걸려요. 왜냐? 수요자는 많은데 맞아 공급자가 사실 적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기회가 된다라면 이렇게 애완동물 쪽에 관련된 관광과 연결시킨 그런 것이 좋다. 자, 자녀가 없잖아요. 딩크펫 쪽 특히나 딩크펫 쪽은 자녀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여행의 빈도가 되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행의 빈도가 높은데 pet를 데리고 가고 싶죠. 응? 집에 두고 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pet를 수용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그게 엔터테인먼트로서 테마 공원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온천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테마 공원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숙박시설도 있을 수 있죠. 이런 것들 잘 활용하는 것도 중요한 어떤 사업의 비즈니스 찬스를 우리가 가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 가족의 그다음 그럼 우리 이제 가족의 기능, 어떤 역할을 좀 봅시다. 지금은 이제 어떤 가족의 어떤 개념을 잡아보고 그 다음에 가족의 유형들을 좀 살펴봤죠. 그 다음에 가족의 역할, 어떤 책임, 의무. 가족이라고 하면 여기 우리가 항상 그 가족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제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얘기를 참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밥상, 밥상, 응? 밥상머리 교육. 상당히 중요하죠. 이 그 가족의 기능 중에 중요한 게 이제 교육 기능이잖아요. 어떤 그 사회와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어떤 규범을 배우고 어떤 예의 범절을 배우고 이런 걸 관습을 배우고 이런 것들. 그래서 교육 기능을 가장 갖고 있는 것이 또 가족의 기능인데 이 가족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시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일주일에 몇 번씩 가족들과 같이 밥상에서 이런저런 얘기가 되는 것이 교육 그 자체가 그냥 교육이에요. 앉혀놓고서는 주입식이 아니라. 그래서 밥상머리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건 어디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냐면 우리 조선시대 때 그 징비록이라고 했어요. 징비록을 작성한 그 유류성록, 음? 전 임진왜란 때 그 총사령관으로서 그쵸? 징비록을 작성을 했었죠. 만들 어, 저자죠. 징비록을 저자했던 저자인 이 유성룡과 더구나 존 F 케네디 이 사람들이 왜 이 가족의 역할, 가족의 기능에서 갑자기 튀어나왔냐 이 사람이. 이분들이 밥상머리 교육엔 또 대단합니다. 첫째, 이 존 F 케네디는 어떤 스타일이냐? 이 존 F 케네디 어릴 때 배웠을 때 어때요? 이 존 F 케네디 부모님이 어머니가 특히 밥 먹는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밥을 안 줬습니다. 아주 철저했죠. 그래서 그 약속, 어떤 가족 구성원으로서 해야 될 것들, 지켜야 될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게 했었던 거죠. 그래서 그래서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상당히 존경받고 있는 대통령으로서 어떤 약속이라든가 가족 구성원 이런 소중함을 확실하게 깨달은 사람이다. 그래서 큰 인물이 되기도 했죠. 유성룡도 마찬가지죠. 밥상머리에서 많은 교육을 받았다는 거죠. 특히 어른이 어른이 음식을 먼저 들지 않은 이상 자기는 먹지 않는, 기다려야 되는 이런 하나의 예의 범절, 이러한 것들이 철저하게 지켜졌다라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러한 그 가족의 중요성, 어떤 가족의 그 중요성 기능 중에 어떤 교육의 기능으로서 정말 중요한 게 이제 밥상머리 교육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나중에 가정을 이루고 가족을 구성하는 사람이 되게 되면 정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든지 만드는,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만들어서 그걸 실천하는 사람이 되셔야 될 겁니다. 참고로 제가 심리학을 배웠는데 심리학을 갖다가 그 전공한 친구들의 특징이 있어요. 심리학 전공한 친구들은 딱 자녀가 생기자마자 자기 직장을 그만두는 친구들도 있어요. 왜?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어릴 적에. 이 초등학교가 될 때까지 밥상머리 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심리학. 왜냐면 심리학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갖다가 분명히 여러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례들을 공부한 사람일수록 상당히 중요시 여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족의 기능은 어떤 역할들을 좀 본격적으로 보게 되면 첫째가 성과 저기 뭐죠? 자녀의 출산 기능이죠. 성과 자녀의 출산 기능. 이거는 부부로서, 부부로서 뭐죠? 부부로서 성욕도 채워주게 된다라는 거죠. 성욕도. 그러한 것들 분명히 갖추고 있다. 그럼으로써 당연히 어떤 성욕, 성적 욕구도 채워주면서 성적 욕구를 채우면서 또한 어떤 이런 자녀를 출산하는 생식의 기능도 맡게 되는 거죠. 이건 당연히 다른 어떤 집단도 할 수, 대신할 수 없는, 대체가 될 수 없는 가족만이 가지고 있는 가장 고유한 기능이다. 가장 고유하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기능인 거죠. 아무렇지도 않게 정말로 꼭 필요한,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성과 자녀의 출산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부양하고 보호적 기능. 어린아이들을 갖다가 아이들을 갖다 어린 자식들을 갖다 양육하고 또 그 자식들은 또 노부모를 부양하는 이것이 또한 가족의 역할이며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렇죠? 그 다음으로서는 이제 교육적인 기능입니다. 가치 체계를 습득하는 거죠. 교육적인 기능. 그 또 어, 어떤 그 인간관계, 어떤 생활 양식, 행위 규범 이런 가치 체계를 갖다가 습득하게 하는 교육적 기능을 갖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뭐다? 이 가족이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 기능으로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그 생산과 소비, 어? 생산과 소비 이런 기능도 같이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걸 갖추고 있는 어떤 경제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예전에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아, 거기, 어, 일반적으로는 아빠가 생산 기능, 엄마가 소비 기능이었죠. 근데 요즘엔 뭐예요? 부부가 동시에 생산과 소비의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도 되게 많죠. 어찌됐건 가족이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어, 경제적 기능으로 생산적, 소비적 기능을 갖추고 있다. 다음에 이제 휴식 기능이죠. 응? 휴식 기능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돼요. 이건 이제 어떤 심신의 어떤 기, 기장이 아니라 긴장입니다. 심신의 긴장, 심신의 긴장 및 어떤 피로, 응? 심신의 긴장 및 피로를 갖다 회복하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는 것이 뭐다? 휴식, 가족의 어떤 휴식 기능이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 이제 오락 기능이죠. 오락 기능은 뭐야? 여가 생활을 통해서, 응? 여가 생활을 통한 거죠. 여가, 가족의 여가 활동, 여, 가족의 여가 활동을 통해서, 가족의 여가 활동을 통해서 오락 기능을 갖다 수행, 수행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또 윷놀이 같은 집에서 윷놀이를 한다든가, 어? 어떤 게임을 한다든가, 또 전자 게임의 전자오락을 한다든가, 요즘에 그런 거만 닌텐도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보여요. 오락 기능을 다 가지고 있는 거는 가족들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다. 그 다음에서 이제 사회화 기능이죠. 사회화 기능은 또 준거 집단의 일차적인 준거 집단이 가족이잖아요. 어떤 자녀들의 사회화를 갖다가 돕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성격, 대인관계, 언어, 그렇잖아요. 성격, 대인관계, 언어 이런 것들을 보면 어떤 예의범절, 그다음에 직업 선택, 옷차림 이런 것들을 갖다 형성시키는 것들을 갖다 선택하는 것들 갖다가 우리가 배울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가족 구성원으로서 내가 그 위치에 맞는 역할도 습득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런 사회, 가족이 가지고 있는 사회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종교 기능이 있죠. 종교 기능이 있습니다. 이 종교 기능은 어떤 삶의 어떤 진리를 좀 깨닫게 하고 항상 모든 것에 감사를 가지게 되면서 어떤 인간의 능력, 어떤 한계를 좀 인정하는 이런 생활 태도도 가지게 되는, 그래서 어떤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종교적 기능 중에 가족에서 한다는 어떤 명절날 친척끼리 차례를 지내는 것도, 어떤 섬, 저기 뭐 조상님에 대한 차례나 숭배, 어떤 이런 것이 다 종교적 기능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도 참 뭐예요? 명절날 가족들이 모여서 제사 지내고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종교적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돼, 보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같이 어, 가족의 기능은 <clears throat> 자, 정리하자면 성과 자녀의 출산 기능, 두 번째는 부양과 보호적 기능, 세 번째는 교육적 기능, 네 번째는 경제적 기능, 다섯 번째는 휴식 기능, 여섯 번째는 오락 기능, 일곱 번째는 사회화 기능, 여덟 번째는 종교화 기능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러면서 이 중에 가장 좀 많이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뭐냐면 부양과 보호적 기능입니다. 부양과 보호적 기능. 그것이 뭐냐면 이 변화되는 가족의 기능인 건데 부모를 부양하는 책임자의 인식 변화가 확실히 나타나고 있다. 이천 년도만 해도, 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전이죠. 이십 년 전만 해도 부모를 부양해야 되는 건 뭐예요? 가족이다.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칠십 퍼센트. 부모를 부양하는 건 칠십 퍼센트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돼요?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벌써 이거 어떻게 바뀌었어요? 가족이 부양해야 된다는 건 삼십 퍼센트도 채 안 돼. 이십오 퍼센트.
그건 뭐야? 오십오 퍼센트 과반수가 뭐야? 사회 기타, 즉 국가, 기관, 사회 여기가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책임. 즉 가족의 역할이 완전히 변해가는, 음? 변해가는 걸 우리가 또한 그 우리가 볼 수 있다. 더군다나 이제 요즘엔 또한 최근에 많이 부각되는 것도 그 자녀들을 갖다가 보호하는 기능도 마찬가지죠. 가족의 기능만이 있어야 돼서는 안 된다. 왜? 아이들을 갖다 많이 어, 안 좋은 쪽으로 저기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사회가 또한 기타 정부가 그러한 기능을 또 넓혀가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가족의 역할이 서서히 변화되면서 또한 이 가족이 그 변하는 기족 어, 기능들도 어, 소위 얘기해서 어, 초혼, 그러니까 결혼이 좀 늦어지는 이런 행동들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독 저기 혼자 사는 거, 그다음에 일 인 이런 행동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좀 더 변해가는 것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다음으로서는 이제 소비 행동 어떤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마케터들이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것 중에 하나겠죠. 소비 행동의 측면에서 그 가족의 중요성을 우리가 한번 읊어봅시다. 우리가 본 알아보게 되면 다음과 같은데 첫째가 음? 첫째가 이 가족을 살펴보는 데 있어서 우리가 첫째 우리가 알아줘야 되는 거 뭐냐면 아주 다양한 측면에서 우리가 해석이 가능하다. 접근이 가능해요. 다양한 측면에서 이 가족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이제 분석을 해보면 왜 그러냐면 의사결정 주체가 다양해. 구성원마다 소비 행동을 하나 하는 데 있어서도 어, 부모 엄마가 중심, 아빠가 중심, 두 분이 공동, 아니면 자녀가 중심, 셋이 공동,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랬더니 주체가 되게 다양하고 다음에 가족 구성원들에서 역할들이 다양해요. 누구는 사는 사람, 누구는 돈을 내는 사람, 누구는 그걸 가져오는 사람, 누구는 그걸 쓰는 사람. 그렇죠? 서로 다른 가족 구성원들 또 역할들이 또 다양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측면에서 보게 되는데 그 중에 일 번째, 첫 번째 가족 단위 구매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다. 자동차, 주택, 가전제품 이런 거. 특히 여행 같은 거. 어? 여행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여행 같은 경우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행이 여기 재밌는 게 보게 되면 이천십구 년도에 서울시민 여행시 동반자 선호도로 했더니 어, 누구예요? 가족이에요. 동거가족. 즉 가족 여행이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다음에 가족, 특히 우리 여행업계에 그 있어서는, 응? 여행업계에 있어서 가족이 상당히 중요시하다. 지금 보다시피 누구예요? 가족과 과반수가 이상이 가족하고 여행을 떠나고 싶다요. 가족하고. 친구가 아니고 어떤 단체가 아니고 혼자, 혼자 가는 거 여행이 많이 늘어났지만 아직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사실이야. 응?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 뭐예요? 여행 측면에서 보더라도 가족 단위 어떤 상품을 구매하고 상품을 소비하는 게 어, 가족 단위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시하다 여긴다. 그 다음에 가족 단위 행사예요. 행사. 뭐든지 가족 단위 행사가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죠. 가족 단위 행사. 특히나 우리가 이런 걸 관혼상제, 특히 가정의례, 혼수, 결혼, 장례식 이런 거 다 가족 단위라도 개별적으로 하는 거 아니죠. 이 그 시장만 해도 십조 원대요. 되게 많죠. 이 가정의례, 혼수, 특히 결혼, 십조 원대 시장을 형성된 건 대단한 십, 어, 천억도 아니고 십조 원대, 일조도 아니고 십조 원대. 대단한, 대단히 큰 시장을 갖다 형성되고 있다. 그럴 땐 가족의 역할이 엄청나게 가족이 마케터로서 소비 행동자 측면에서 봤을 땐 상당히 중요시 여긴다. 그 다음에 구매 행동에 영향력을 미친다. 어떤 의사결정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거죠. 아무리 개인이 위한, 개인이 소비하는 상품이라도 대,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 장난감, 개인을 위한 거죠. 그렇지만 누가 결정을 내려요? 부모가 결정을 내리죠. 결정을 내리는 영향 요인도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결정은 결국은 부모가 많이 내린다. 그래서 학습지 시장, 얘한테 좋은다 나쁜지 아이한테 학습지 누가 보는 거예요? 아이가 보는 거지만 부모가 결정을 한다는 거죠. 또한 여행도 마찬가지죠. 응? 여행 이런 글램핑 아이들을 위해서 좋아하니까, 응? 캠핑 좋아하니까, 고기 거먹는 거 좋아하니까, 야외 나가는 거 좋아하니까 이런 여행도 당연히 누가 결정을 내느냐? 아이가 좋아하지만 아이가 좋아하지만 부모가 결정을 한다라고 보면 되다. 그런 그런 영향력을 갖추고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의 영향력이 상당히 크다. 그 다음에 이제 가족의 생활 주기에 따라서 따라진 소비 행동 패턴이죠. 응? 생활 주기. 가족도 생활 주기가 있다네. 독신으로 살아요. 집 나와서 여러분들 어, 대학생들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경제적인 것만 좀 받쳐주면 나와서 혼자 살고 싶죠. 독신기예요. 독신기에서 또 어, 인연이 다 가지고 누굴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신혼기죠. 응? 그럼 독신기 때 관심이 있었던 거하고 신혼여행 때 신혼기가 돼서 관심 있는 게 달라지겠죠. 즉 소비 형태가 달라지고 또한 신혼부부에서 아이가 또 생겼죠. 사랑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출산의 기능에 의해서 아이가 생겼습니다. 그럼 다시 또 중점이 되는 게 뭐야? 유아용품이죠. 교육용품에 또 이런 것이 소비 행동의 품목이 달라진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은 가족은 소비 행동으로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케터들이 가만두질 않죠. 어떻게 하든지 저걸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런 가족의 영향력이 상당히 크다. 그래서 가족이 어, 그래서 가족으로 따른 어떤 그 산업계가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산업계에서도 상당히 바짝 달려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족 중심의 비즈니스 문화가 조금 전에 얘기했지 소비행동 측면에서 가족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구매, 소비, 영향력 이런 걸 다 봤을 때 상당한 중, 저기 중요하다는 역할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족 중심의 비즈니스 문화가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것이지 모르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fami 그 가족이 그 가족으로서 어떤 비즈니스를 열리는 것도 되게 많은 게 첫째가 이제 가족 대상 사업이에요. 응? 가족, 가족 식당, 가족 영화, 가족 여행 이런 것도 다 가족을 위한. 여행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글램핑 이런 것도 다 가족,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누구랑 같이 다는 가족이 였다는, 그래서 가족을 중심으로 하는 여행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여행 상품이나 프로그램도 당연히 가족을 중심으로 자꾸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가족 끈끈 산업. 가족 끈끈 산업은 뭐예요? 요즘에 하도 핵가족 시대에 또 비즈니스에 여러분들 공부에 이런 서로 각자 할 일이 너무 하다 보니까 가족들의 관계가 relationship이 점점 멀어지고 있는, 소원해지고 있는 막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좀 가깝게 해줘. 그래서 아버지 학교, 부부 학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가족 예술단, 가족 합창단, 가족 모험단 이런 것이 뭐 가족 끈끈 산업도 상당히 발전돼 가고 있다. 그 다음에 가족처럼 사업이죠. 홈 컴퍼니, 가족 코드. 음? 그래서 family like 가족처럼 어떤 사업을 하는 거죠. 가족들끼리 사업을 하는 이런 사업들도 많이 어, 벌어지고 있다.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면 가족 또한 만들기 산업도 상당히 뛰어나죠. 가족 만들기. 이게 무슨 얘기냐? 어, 미팅. 이거죠. 매칭 서비스 하는 거. 여보야, 뭐 결혼의 듀오, 뭐 이런 거. 이런 식으로 가족들의 그 대상으로 가족을 중심으로 비즈니스 사업 상당히 발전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아시죠? 요런 것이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이 상당히 중요하다, 가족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서는 이런 가족이 근데 조금 전에도 계속 좀 몇 번 언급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족이 뭐가 있다? 예, 가족은 어떤 생활 주기라는 게 있는 거죠. 생활 주기를 이제 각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천구백삼십 년대 어떤 사회학자들이 사회학자들이 관심을 갖다가 천구백육십 년대 되면서 마케팅들이 어, 마케팅학자들이 상당히 각자가 저기들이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 마케터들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케팅 분야에 본격적인 관심을 가졌는데 가족생활 주기는 뭐냐, 단계적인 변화 과정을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또한 적응하는 과정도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냐, 이 가족생활 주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독신으로 살고 결혼도 하고 자녀도 출산하고 자녀가 성장하고 내가 죽어가는 이런 단계들을 거치는 가족 구성의 어떤 단계적 변화 과정을 갖다가 가족생활 주기라고 일컫기도 한다. 일반적으로 이건 얘기를 하고 하기도 하죠. 또 하나는 적응화 과정도 가족생활 주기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그러니까 다른 다라는 표현이 서로 서로 조금씩은 의사결정 과정이 좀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나 서로 지내다 보니까 어떻게 십 년이고 이십 년이 지내다 보니까 어떻게 좀 그 분야에 있어서 전문화되기도 하고 또한 서로 의사, 의사소통이 일치되기도 해요. 왜? 상대방의 생각이나 이런 걸 알, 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전문화되고 일치하면서 뭐 된다? 구매 행동이나 의사결정을 뭐 해줘? 위임하죠. 어, 다 그거 알지? 뭐 좀 사다 줘. 그러면서 뭐해? 가족 주기에 따라 어떤 적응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 적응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적응하는 과정도 가족생활 중이라고 볼 수 있다. 즉, 가족생활 주기는 어떤 단계적으로 변해가는, 사람들이 거치게 되는 단계적으로 변해가는 가족 구성의 어떤 단계적 변화 과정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두 번째로서는 그렇게 변화가는 과정에 따라, 변화하는 과정에 따라 서로가 서로에게 적응해가는, 그래서 일치하는 의사결정이나 이런 구매 행동을 위임시키는 위임시키는 이런 적응화 과정을 갖다가 우리는 가족생활 주기라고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가족생활 주기, 이런 가족생활 주기는 어, 마케팅에서 상당히 중요시 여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왜 중요시 여기냐? 이게 생활 주기 변수가 어떤 인구 통계 그 변수에 비해서 훨씬 명확하게 소비자 행동 특징을 설명해 주기 때문이다. 자, 예를 들면 이거예요. 원래 동일한 연령, 동일한 소득 수준이면 동일한 소비 형태가 나와야 된다고 보는 것이 인구 통계 변수거든요. 나이대 비슷하다. 동일하게 소득 수준이 비슷하다. 동일한 학력이다. 어, 동일한 학력도 좋아요. 어? 동일한 동일한 학력, 응? 집 그 주거 형태 이런 게 다 좋단 말이에요. 이런데도 소비 형태가 같다? 아, 다르다라는 사실이에요. 뭐냐? 자녀가 있다 없다? 결혼을 했다 안 했다? 부모가 있다 없다? 이혼했다 안 했다? 분명히 다르죠. 동일한 학력과 동일한 수준의 소득 수준과 동일한 뭘 하더라도 소비 형태가 다르다. 그건 가족 생활 주기에 따른 거라는. 그래서 가족 생활 주기가 훨씬 더 소비자 행동의 유형의 특성을 잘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에 마케터들은 이 가족 생활 주기 개념 상당히 중요시 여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시죠? 자, 다음 수는 이렇게 돼 있는데 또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만 뭐 고등학교가 이, 고등학생이 있다 없다? 고등학생이 있으면 저는 되게 개별적으로 되게 싫어해요. 왜? 고등학생이 있는 순간 그 가족은 뭐다? 여행에 암흑기에 접어들었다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왜? 고등학교 자녀가 있으면 어디 여행 안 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족생활 주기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족생활 생활 주기별 특징을 좀 살펴보게 되는데 이건 잠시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